당면 80g을 준비해주세요. 100원짜리 동전 크기만한 거 2개, 200원 크기만큼 준비해주세요. 준비한 당면은 끓는 물에 넣고 6분간 삶아주세요. 삶은 당면은 건져서 바로 양념을 해주세요. 먼저 양조간장 1스푼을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설탕은 반 스푼만 넣어주세요. 참기름 역시 설탕과 마찬가지로 반 스푼만 넣고 잘 비벼주세요. 이때 간은 절대 보지 마세요. 맛있다고 계속 먹게 돼서 결국 당면이 부족하게 됩니다. 당면은 약 1cm 정도 길이로 작게 잘라주세요. 가위를 사용하시면 좀 더 수월하게 자를 수 있습니다. 부추를 50g, 100원짜리 동전 크기만큼 준비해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부추 역시 당면과 마찬가지로 약 1cm 정도 길이로 잘라주세요. 홍고추 1개를 준비해서 씨를 제거한 후에 작게 다져서 준비해주세요. 평소 요리에는 홍고추를 생략해도 좋다고 말씀드리지만 이번 계란만두에는 되도록 넣어주세요. 홍고추의 빨간색이 계란만두의 노란색과 만나면 훨씬 먹음직스러워 보이고 은은하게 나는 고추의 향이 계란의 비린맛도 잡아줍니다. 냉동새우 12마리에서 15마리를 준비하신 후에 차가운 소금물에 담가서 해동시켜주세요. 만약 크기가 작은 새우를 준비하셨다면 작게 잘라서 반죽에 넣으시면 됩니다. 새우를 이 모양 그대로 계란만두에 넣으면 모양이 잘 안 나오니까 칼집을 내서 새우를 일자로 펴주세요. 새우 배 쪽에 3번 정도 칼집을 낸 후에 뒤집어서 허리를 누르면서 피면은 똑 하는 소리와 함께 허리가 잘 펴집니다. 평생을 고래 눈치 보면서 허리 한번 제대로 못 펴고 살아온 새우지만 이렇게 허리를 펴면 키도 크고 당당한 모습입니다. 이제 허리 핀 새우를 끓는 물에 살짝 데쳐야 됩니다. 그 전에 비린맛을 제거하기 위해 맛술 3스푼을 먼저 넣어주세요. 새우를 끓는 물에 약 1분 정도만 넣고 데쳐서 익혀주세요. 계란은 금방 익기 때문에 새우가 익을 때까지 기다리면 자칫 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우는 먼저 익혀주세요. 반죽을 만들기 위해서 작게 잘라놓은 당면에 부추와 홍고추를 넣어주세요. 여기에 계란 4개를 깨서 넣어주시고요. 계란의 크기가 작을 경우에는 5개를 넣어주세요. 간을 위해서 소금을 2분의 1 작은 스푼 넣어주시고요. 후춧가루 4꼬집에서 5꼬집 정도를 넣은 후에 잘 섞어서 반죽을 만들어주세요. 새우를 작게 잘라서 준비하셨다면 지금 반죽에 같이 넣어주시고요. 이때 작게 자른 새우는 데쳐서 익히지 않고 넣으셔도 됩니다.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넉넉하게 둘러주세요. 계란 반죽을 팬 위에 올려서 동그랗고 얇게 펴주세요. 이때 크기는 만두피 정도의 크기로 만들어주세요. 불세기는 처음부터 끝까지 중약불을 유지해주세요. 이제 새우를 계란 만두피 중앙에다가 꼬리가 살짝 나오게 해서 올려주세요. 뒤집개를 이용해서 반으로 접은 후에 새우가 잘 붙어있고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꾹꾹 눌러주세요.
타지 않고 앞뒤로 노릇해지도록 여러 번 뒤집어주세요. 허리를 펴서 키도 커지게 해줬을 뿐 아니라 황금 외투까지 입혀줬기 때문에 새우는 이제 여러분에게 충성을 다할 겁니다. 좌양자도 한번 식혀보시고 우양우도 한번 식혀보세요. 그러는 사이에 계란만두가 벌써 만들어졌고요. 같은 방법으로 남아있는 재료들도 계란만두를 만들어주세요. 아이들이 먹기에는 지금 이대로가 딱 좋고요. 어른들이 먹기에는 청양고추 2개 정도를 썰어 넣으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꼭 새우가 아니더라도 다양한 재료를 넣어서 만들어 보세요. 만두보다 만들기 쉽고 새우전보다는 맛있는 새우를 품은 계란만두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가족들 누구나 좋아할 맛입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